샬롬, 반갑습니다. 유월 십팔일 수요일 큐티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니라. 역대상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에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인 역대상 십팔 장에서는 다윗이 블레셋, 모압, 소바, 아람 등 주변 강적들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만든 이야기입니다. 이 승리의 핵심은 다윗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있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것을 확인시켜주는 같은 내용이 두 번 반복해서 강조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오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십이 절에서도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이긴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던 것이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승리의 비밀은 우리의 능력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비밀은 오늘 본문인 십팔 장 이전부터 우리들에게 알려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언약궤입니다. 언약궤 위에 짐승의 피가 뿌려지고 하나님께 그 피가 받아들여지게 되면 백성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곡식도 풍작을 이뤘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사모하여 예루살렘에서 찾아왔었죠. 자신은 백향목으로 지은 집에 사는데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는 것이 마음이 아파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짓기를 원한다고 하나님께 청할 만큼 언약궤를 사모했고 언약궤 앞에 늘 있었습니다. 언약궤는 언약궤를 통해 백성들의 죄가 사함을 받고 축복을 받는 통로이기도 하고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언약궤 위에서 너희와 만나고 너희에게 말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사모하고 늘 언약궤 앞에 있었기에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었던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언약궤 앞에 있었고, 즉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추구했고 따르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언약궤 앞에 있었던 것은 오늘날 믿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뜻합니다.
내가 주인 되어 예수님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예수님의 사랑을 알아 그분을 사랑하고 주님의 음성을 쫓아가는 주님이 주인된 삶을 뜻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사랑하시고 떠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을 외면하기도 하는 것은 우리들이죠. 그러나 우리는 혹여라도 어제까지는 주님을 외면하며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기다리시고 초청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돌아서는 오늘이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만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또 그분의 인도하심을 쫓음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 찬송가의 가사가 마음속에서 울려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찬송인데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받겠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주님과 함께함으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언약궤를 사모하며 주님의 임재를 갈망했던 다윗과 같이 예수님의 먼저 하신 사랑을 받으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갈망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을 사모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 오늘도 만사형통하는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